안녕하세요. 뮤즈 해나입니다. 오늘은 pivot turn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Pivot이라는 뜻은 중심축이라는 뜻이에요. 오른발부터 움직이면서 우리 pivot turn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90도 도는 pivot turn입니다. 오른발을 forward에 놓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심을 오른발에다가 약간 옮겨 놓으신 후에 자, 돌아서 90도. 오른발을 앞으로 두면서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90도. 다시 한번 오른발 앞에다 놓으시고 자, 왼쪽으로 90도 돌리시고 다시 한번 forward 무게중심 앞쪽으로 두시면서 90도 돌아보겠습니다. 180도로 돌아볼게요. 앞으로 forward 놓으시고 180도로 하면 6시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조금 더 무게중심을 앞에다 두셔야지만 6시까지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오른발을 앞으로 무게중심 두시고 그리고 180도 돌아서 12시까지 오면은 180도 pivot turn입니다.